이천이십오 년 시월 육 일 새로운 한 주 시작. 여러분의 띠별 연도별 운세를 꼼꼼하게 분석해드립니다. 로또 당첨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행운 번호도 놓치지 마세요. 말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육 일 자유와 열정으로 가득한 하루를. 이천이 년생 집중력이 부족하면 뚜렷한 성과를 내기 어려우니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적으로 학습하며 집중력을 향상시키도록 노력하며 흥미를 잃지 않도록 격려해주세요. 천구백구십 년생 끈기가 부족하면 목표를 달성하기 어려우니 꾸준히 노력하고 인내심을 기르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실행력이 부족하면 결실을 맺기 어려우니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실천력을 키우는 노력을 기울이세요. 천구백육십육 년생 충동적인 성격은 잦은 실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생각하고 계획적으로 행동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천구백오십사 년생 가정에 소홀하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를 이해하도록 노력하세요. 천구백사십이 년생 건강 악화에 주의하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을 꼼꼼하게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육 일 당신의 따뜻함으로 세상을 감싸 안으세요. 이천삼 년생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데 서툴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솔직하게 자신을 드러내는 연습을 하세요. 천구백구십일 년생 감정 기복이 심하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감정 조절에 신경 쓰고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꾸준히 하세요. 천구백칠십구 년생 현실 감각이 부족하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천력을 키우세요. 천구백육십칠 년생 지나치게 남을 의식하면 자신을 잃을 수 있으니 주관을 확립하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천구백오십오 년생 우유부단한 성격은 좋은 기회를 놓치게 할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하게 결단력을 키우도록 노력하세요. 천구백사십삼 년생 평화로운 일상 속에서 문득 외로움을 느낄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관계를 돈독히 하며 다양한 사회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띠별 운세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행운을 빌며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로또 번호 및 보너스 번호는 오늘의 띠별 운세 기운을 반영하여 추천한 것이며 결코 확정적인 당첨 번호는 아닙니다. 즐겁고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